안녕하십니까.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의 티스와 함께 돈 버는 아카데미. 이번 시간에는요, 돈 버는 상속이 되겠습니다. 비록 상속세 과세 대상에 미달되어도 상속세를 내야 할 때가 있습니다. 언제일까요? 상속세를 과세하는 대상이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배우자하고 자녀가 있는 경우 상속이 발생된다. 이랬을 때는요, 상속재산이 십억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 상속세 과세 대상이 됩니다. 그리고 배우자가 없고 자녀만 있는 경우에는 오억 원 초과 시 상속세 과세 대상이 됩니다. 따라서 배우자하고 자녀가 있는 경우 상속재산이 십억 원 이하라면 과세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자녀만 있는 경우 상속재산이 오억 원 이하 시에도 마찬가지로 과세하지는 않습니다. 그러나 상속 발생 시 상속재산이 십억 원이나 오억 원 이하인 경우에도 불구하고 과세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것은 언제냐면요, 바로 십 년 이내 상속인한테 증여한 재산이 있는 경우하고 오 년 이내 비상속인한테 증여한 재산이 있는 경우, 이럴 때는 다시 상속재산에 합산해서 상속세를 과세하기 때문에 비록 돌아가신 날짜 기준으로 십억 원이나 오억 원 이하라 할지라도 증여재산이 있다면은 과세가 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증여재산이 없다 하더라도 상속 발생 시점에 재산이 상속세 과세 기준에 미달된다 하더라도 십 년간의 금융거래 내역 등을 조사해서 과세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금융거래 내역 중 증여로 의심되는 거래가 있는 경우에는요, 당연히 증여로 간주된다면 증여세를 과세하고 그 다음에 무신고 가산세 사십 퍼센트를 물게 하고요. 그리고 또한 납부지연 가산세로 연 팔 점 공삼 퍼센트를 더 부과하게 됩니다. 그리고 나서 설상가상으로요, 증여재산 합산 대상일 경우에는 당연히 상속세를 추가적으로 더 과세합니다. 또한 추정상속재산에 해당되는 경우에는요, 상속인들이 사용 내역을 증빙하지 못한다면 상속재산에 반영하여 상속세를 과세하니까 주의하실 필요가 있겠죠. 이때 추정상속재산이라고 하는 것은요, 재산 종류별로 인출을 했거나 부동산을 매도했거나 채무가 발생됐거나 사망 전 일 년 이내 이억 원 이상 발생하거나 이 년 이내 오억 원 이상 인출 또는 재산을 처분, 채무를 부담한 경우에 해당되는 경우가 바로 추정상속재산이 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제 정보가 만족스러우셨다면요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특히 회원가입을 통해서 보다 다양한 혜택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계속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 상속 포기 시에도 과세를 합니다. 혹시 상속을 포기하더라도 상속세를 부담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지만요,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. 바로 십 년 이내에 증여재산이 있는 경우에는 상속을 포기하더라도 상속세를 과세합니다.
그리고 또한 이러한 억울한 경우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. 바로 비상속인한테 증여한 후 오 년 내 상속이 발생되었다. 이때는 당연히 상속재산의 증여재산을 합산해서 상속세를 산출하고 과세하게 되는데요. 이때 발생한 상속세는 비상속인이 납부하는 것이 아니고요. 상속인이 납부해야만 합니다. 따라서 어떻습니까? 재산을 한 푼도 받지 못하고도 상속세를 내야 되는 억울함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므로 상속세 발생이 일어나지 않을 것으로 보이지만 절세를 위한 다각적인 검토가 반드시 필요하겠죠. 안 그러다 보면요, 나중에 뒤통수를 맞게 됩니다. 따라서 절세 컨설팅으로 보다 많은 세금을 줄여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지금까지 상속세의 과세 대상이 아니더라도 상속세를 내야 되는 아주 특별한 경우에 대해서 말씀 나눴습니다. 감사합니다.